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팔일 사사건건입니다. 자, 최영일 평론가와 주요 뉴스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첫 번째 주제 뭔가요?
이거죠. 본경선 진출.
네.
과연 세 명은 누구인가?
네, 지금 진행 중이죠?
네네, 진행 중입니다. 민주당의 이제 전당대회는 팔월 이십팔일인데 오늘 이제 첫 컷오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대표 후보 여덟 명, 최고위원 후보 열일곱 명, 여기서 당대표 후보는 세 명으로 추리는 거고요.
네.
다섯 명 떨어지고 또 최고위원 후보는 이제 여덟 명으로 추리고 절반 이상 떨어집니다. 근데 이제 아까 시작이 돼서 지금 정견 발표들을 쭉 했어요.
후보가 워낙 많아요, 지금.
네, 후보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저 당대표 후보는 칠 분씩, 최고위원 후보는 오 분씩 그 정견이 쭉 이어졌고 조금 전 네 시부터, 아, 이제 네 시가 됐네요.
네.
네 시부터 투표에 들어갑니다.
네.
중앙위원 투표고요. 지금 당대표 후보의 경우에는 중앙위원 투표가 칠십 퍼센트, 이 국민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인데 여론조사는 이미 끝났습니다.
네.
어제. 화, 수, 목 했고 이미 이건 취합이 돼 있고 이따가 공개하게 되는데 빠르면 뭐 한 다섯 시 반 넘어서 좀 늦어지면 여섯 시 전후 결과가 발표될 것 같습니다.
네. 구도는 어대명 대 반명 이렇게 되는 건가요?
어대명 대 반명인데 반명이 아닌 또 비명도 있어요.
아, 비명.
중간지대에. 예, 뭐 예를 들면 그 고민정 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고위원 후보인데 자, 개혁의 적임자가 이재명 의원이라는 건 인정을 한다. 하지만 또 나머지의 통합도 좀 생각을 해야 한다. 또 사법 리스크 얘기 계속 나오고 있죠, 당내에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친명, 반명, 그 중간에 비명. 그래서 지금 당대표는 어차피 한 명이 되니까 삼 인 후보가 지금 어떻게 구성될 거냐. 예를 들면 이제 이재명 후보를 상수로 놓습니다. 나머지 둘이 누구냐.
네.
각을 세우는 강병원 후보냐, 설훈 후보냐, 또는 결이 다른 박용진 후보냐, 또는 그 중간에서 약간 좀 스탠스가 중립적인 박주민 후보냐, 이런 정도 그룹이고요. 최고위원도 이제 어떻게 구성이 될 건지 관심이 모여지고 있네요.
결론은 몇 시쯤 나옵니까?
네, 여섯 시 전후. 그래서 지금 이 중앙위원 투표 시간이 문제예요. 지금 여론조사는 다 취합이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빠르면 다섯 시 반이라고 하는데 여섯 시가 좀 넘어서 발표되지 않겠는가 예측을 해봅니다.
네. 여섯 시 전후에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결과는 아마 KBS는 일곱 시 뉴스에 전해드리게 되겠네요.
네.
자, 다음 주제 살펴볼까요?
예, 이 년 반 만에 역전.
네. 어, 금리.
한미 간 금리죠.
네.
한국과 미국의 금리. 우리 금리가 항상 더 높아왔는데 이 년 반 만에 이게 역전된 겁니다. 밤사이에. 미국 연준에서 이제 두 번째 자이언트 스텝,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금리를. 그래서 결국은 계속 올리겠다는 건데 다만 파월 의장이 자, 두 번 이제 자이언트 스텝 밟았으니까 앞으로 연내에 하긴 하는데 조금 완급 조절하겠다. 조금씩 올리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연말이면은 미국 금리는 삼 퍼센트를 넘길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하는 물음표가 또 나오고 있네요.
네, 금리 올라가면 금융시장은 얼어붙는데 반대예요, 이번엔?
네, 반대예요. 왜냐하면 이미 예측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왜 얼어붙느냐 하면 불예측성, 불확실성 때문에 이제 걱정을 하게 되는 건데 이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테이퍼링 할 거야 말 거야. 언제 할 거야. 어느 정도로 강도를 할 거야. 이럴 때는 계속 떨어졌는데 지금 문제는 이제 예상 가능하고요.
네.
연말이면 삼 점 사 퍼센트 금리가 될 걸? 이런 정도가 되니까 아, 뭐 예상대로 가는구나. 그래서 이 금융시장의 특성은 예측대로 가면 괜찮습니다. 지금 어제 에스앤피 지수, 나스닥, 다우 밤사이에 다 올랐거든요.
네.
미국 증시가. 이 특히 나스닥은 오랜만에 사 점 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상당히 큰 폭으로 올랐고요. 이건 또 우리 증시에도 오늘 좀 훈풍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네. 자, 금리 이제 역전되는데 금리가 우리가 더 낮으면 돈 빠져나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계속 있는데 어때요?
네. 네네. 우려가 계속 있어서 이제 외국인 투자 자금이 이제 유출될 것이다. 우려가 된다. 우리 증시가 좀 말라붙지 않겠는가. 그런데 추경호 경제부총리는 다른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칠월에 보니까 외국인 투자금이 순유입됐다. 유출보다 유입이 많다.
오히려 들어온 돈이 많다.
예. 그리고 우리 경제가 펀더멘털이, 이 기초가 튼튼하다. 그래서 뭐 예전처럼 그렇게 흔들리지 않는다. 이번에 이 미국 금리 인상으로 역전된 것이 별 이 영향 주지 못할 것이다. 제한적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요건 좀 지켜볼 대목이긴 한데 한은도 고민 중일 겁니다. 올리긴 올리는데 완만하게 올릴 예정이었거든요. 그 연말 금리가 정말 이 한미 간의 격차가 어느 정도 클 거냐, 역전이 유지될 거냐, 아니면 우리가 재역전할 거냐. 그러려면 우리가 또 많이 빅스텝을 계속 밟아야 되거든요. 쉽지 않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금리 얼마나 더 오를지 또 우리 시장 어떻게 반응할지 이 내용은 오늘 방송 후반부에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 살펴보죠.
네, 정부 수립 후 첫 감소.
네, 이 와중에 인구까지 주네요.
<laughs> 인구가 줍니다.
네.
근데 인구 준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오셔서 자, 인구 줄고 있었던 거 아니야? 근데 사실은 우리가 총 인구, 절대 인구 숫자를 봤을 때는 이천이십일 년이 천구백사십팔 년 정부가 수립되고요. 이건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사십구 년부터 통계청이 인구 센서스를 시작한 이래 사실은 처음으로 인구는 증가하다가 이천이십 년 대비 지난해 이천이십일 년에 인구가 준 겁니다.
네.
구만 천 명 정도 줄었거든요. 내국인은 한 사만 오천 명, 외국인이 사만 육천 명 정도 준 것으로 나왔는데 총 인구가 줄어든 것은 역사상 처음인 겁니다.
그러니까 저출생으로 인구가 자연 감소한다 이런 이야기 계속 해왔는데,
네네네. 그러니까 사실은 삼십일 개월째 인구 감소, 이건 계속 보도가 나왔어요. 이게 뭐냐 하면 출산율과 사망률을 대비해서 말씀하신 자연 이제 증감률. 그러니까 어 이게 사망도 줄고 있고 사실은 출산율도 줄고 있는데 출산율이 더 현저히 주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인구가 줄었네?
그러니까 새로 태어나는 아기들보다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증감이. 예, 예. 증감이 줄었던 거죠.
네.
증감이 줄어왔던 것은 삼십 개월이 맞지만 실제로 해마다 우리가 총인구를 다 포착해 봤을 때 인구가 감소세로 돌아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이 정점이란 얘기예요.
네.
앞으로 이게 다시, 다시 상향으로 꺾이지 않는 한 계속 떨어진다고 보면 우리나라 인구가 정점을 찍고 해마다 떨어지는 것 아닌가. 그래서 지금 뭐 이천삼십 년 또는 이천오십 년 인구 절벽설이 나오는 게 현실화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저출생 속에 외국에서 들어오는 우리 동포들도 줄고 외국에서 입국해 들어오는 외국인도 준 거예요.
네.
자, 가구 수는 또 느는데 이게 문제죠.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드는 거.
네. 그러니까 인구는 줄고 있다. 이건 심각한 위기고요. 뭐 선진국들이 겪는 현상이긴 한데 출생률을 높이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가구 수는 이천이백이만 가구로 나왔는데 가구 수는 늘어난 겁니다. 왜 그런 거지? 있는 인구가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우리가 많이 생각했고 드라마인 다 그렇게 나오는데 이제 삼 인 가족, 이 인 가족, 일 인 가족, 일 인 가구 수가 폭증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가장 많은 가구 수는 일 인 가구가 됐고요. 그 다음이 이 인 가구, 그 다음이 삼 인 가구, 전통적인 사 인 가구는 사 위가 됐는데 가구 수는 늘었지만 인구는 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대로 제일 심각한 것은 아직은 사십 대, 오십 대가 우리 인구의 중축이는 해요. 하지만 우리가 생산 가능 인구가 십육 세 이상, 육십사 세 이하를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 현재 중추 허리가 되는 생산 가능 인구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내에 훅 줄어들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십 년 후에는 노동 가능한 인구보다 노동하지 않는 이 고령층이 더 많아질 수 있는 위험한 시그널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노령화 지수 지금 그래프를 보고 계신데요.
네.
유소년 인구를 백 명, 유소년이 백 명일 때 고령 인구 육십오 세 이상이 몇 명인가 이걸 지수화한 겁니다.
네. 네.
이천이십 년에 백삼십이가 넘었고 지난해에는 백사십삼이 넘었습니다.
음. 네. 점점 커지겠죠?
유소년. 네. 갈수록 사회가 전체적으로 늙어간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경제는 아무래도 부담이 될 거예요. 네, 어려워집니다. 네, 자 마지막 주제 살펴보죠.
네. 위험한 시도하면 전멸.
김정은 얼굴이 오랜만에 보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처음으로 이 김정은 북한 이제 위원장의, 국무위원장의 무시무시한 발언이 나왔어요. 그동안은 뭐 이 전임 정부나 현 정부나 윤여정 부부장을 통해서나 뭐 이제 도발은 있었죠. 미사일 도발, 포도발.
네.
그랬는데 이제 이게 발언으로 나온 겁니다. 어제가 무슨 날이냐면 우리는 정전협정 기념일. 그런데 북한은 이걸 계속 전승절이라고 우리가 미국을 이겼다.
전쟁에서 이긴 날.
네, 기념하고 있기 때문에 전승절이었던 건데 여기서 이제 평양 시민들 모아놓고 이 김정은 위원장의 연설이 나온 거고요. 오늘 아침에 이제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확인되면서 오늘 이른 아침에 속보로 떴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이제 면밀하게 전문가들이 분석을 해보니까 굉장히 강력한, 그러니까 이제 사, 사실 윤석열 뭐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선제 타격론 이런 이야기, 지금 국방 정책은 힘을 통한 평화예요. 힘에 의한 평화. 그러니까 우린 전쟁 억지력을 강화해서 북한의 도발을 막아내겠다. 그러다 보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또 뭔가 강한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한 것 같고요. 전문가들은 오히려 이런 발언은 칠 차 핵실험 등 자신들이 도발을 하려는 것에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우리 무력을 강화하려고 노력하는 건 남쪽이 먼저 위협하기 때문이야. 미국과 함께. 그래서 지금 이번에는 기동훈련을 포함해서 이 한미연합훈련 하는 이 흐름이지 않습니까?
네.
여기에 대한 반발로 해석하는 입장들이 많습니다.
네, 다음 달에 대규모 한미연합훈련이 있습니다. 다음 주 정세 좀 위험할 것 같습니다.
네.
자, 마무리하죠. 최영일 평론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